엄마, 나 운 풀렸어. 운플러스. 운플러스 모든 영상은 자막 설정을 하시면 영어, 일어, 중국어 3개 국어가 추가로 번역됩니다.
구설수를 <clears throat> 조심해야 돼요. 관재 조심하고. 앞으로 운세가요. 지금 앞으로 3년 동안은 금방 지금 쌓았던 거 다 없어져요.
에?
명성도 없어지고, 그리고 자기 그거 뭔가 해결하려고 돈도 막 써야 되고, 그리고 자기 건강도 안 좋아지고.
예. 예.
예.
남동생이 칼 맞아 죽는 화경을 보고 신을 받았다. 죽어가는 남동생마저 오직 기도로 5년 전 2천만 원으로 100억을 만든 운플러스 시즌2가 첫 번째로 공개하는 경기도 양주의 신의 손 옥부인입니다.
경기도 양주의 신의 손 옥부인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선생님 아까 저희가 촬영 말미에 성형에 대해서 한번 얘기가 나왔어요.
예. 네.
이 성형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리고 해야 될 사람이 따로 있을 것 같아요. 한번 얘기 좀 해주시겠어요?
그럼요. 네. 그 관상은 과학이라고 했는데 얼굴로 인해서 변해요. 관상이 상중하로 인해서. 그러면 그 사람이 이미 태어날 때 가져온 관상을 가지고 너무 과도하게 만지면 이 세상에 올 때 이렇게 걸어가라고 했는데 얼굴을 갑자기 고치는 바람에 이렇게 돼버린다고. 근데 여기서 코가 너무 납작하거나 아니면 눈이 막 너무 이렇게 붙어가지고 답답해 보였을 때는 하는 건 괜찮아요. 그리고 여기 너무 파여가지고 여기가 지금 여기가 안 좋은 미간주름도 굉장히 안 좋은 거거든요. 그런 거 하는 건 괜찮은데 막 이거를 너무 사람을 몰라보게 바꿔버리면 운도 바뀌어요. 그래서 성형은 그렇게 많이 과도하게 하면 안 돼요.
그러면 이제 꼭 필요한 사람은 해도 된다는 말씀이시고,
그럼요. 왜 그러냐면 이게 너무 눈이 작거나 너무 안 보이거나 아니면 답답해 보이면 좀 키우면은 사람이 바라봤을 때 시원한 일이 생겨요.
네,
근데 그거를 막 두 번, 세 번 눈 쌍꺼풀을 하고 여기를 찍고 여기를 찍고 사람을 바꿔놔 버리면 인생의 흐름이 바른 옳게 안 가지고, 제가 봤잖아. 많이 59년을 살면서 얼마나 많은 사람을 성형하는 사람을 봤겠어요. 근데 오히려 성형하기 전보다 덜 풀리고 일이, 성형하기 전보다 인기가 덜하고, 성형하기 전보다 후회하는 일이 더 많아져요.
알겠습니다.
<laughs>
성형 하시기 전에 우리 또 선생님 찾아오셔가지고 상담 받아보시는 것도 필요할 것 같아요.
그쵸? 그럼요. 왜냐면 사람이 칼을 댈 시기가 있고 칼을 대지 말아야 될 시기가 있어요. 만약에 우리 여기 앞전에 찍었던 그 우리 가수님처럼 그런 경우에는 22살에 손대면 큰일 나요. 그러니까 저는 그런 거 전화 상담 많이 받아요. 수술 날짜 잡아달라 그러고 성형할 수 있는 달 가르쳐달라 그러고, 할 때가 있고 안 할 때가 있어요. 이왕 하려면. 그것도 굉장히 중요하니까 그런 상담은 꼭 받아보시고 하세요.
예, 알겠습니다. 성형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은 우리 신의 손 선생님 찾아오셔가지고 한번 꼭 상담 받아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자, 선생님 사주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이씨 여자예요.
알겠어요. 네. <laughs>
71년생입니다. 자, 생일이 1월 31일로 나와 있네요.
네. 예.
구설수를 조심해야 돼요. 이 사람은 특히 자기 고집대로 밀고 가는 아주 아나무인 같은 그런 성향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구설수를 엄청 많이 조심을 하라고 해요. 일단은. 그리고 인기가 많다 그래야 되나 사람을 좋아해야 된다 그러나 그렇게 안 좋은 걸 조심하라 그래요.
예.
관재 조심하고, 관재 조심하고, 여기 조심하고, <laughs> 여기 조심하고, 관재 조심하고, 구설수 조심하고, 세 가지.
아래쪽 이제 네. 세 가지.
<laughs> 요거가 뭐지?
네. 자궁 쪽 아래쪽을 조심하라는 말씀이세요?
그러니까 그거가 아픈 거가 얘기하는 거 아닌데. 그러니까 사람 조심하라고.
그러면 어떤 거?
여자죠? 남자 조심하라고.
남자 조심하고.
예, 남자들 조심하라고. 응, 남자들 조심하라고. 예, 남자 때문에 골치 아픈 일 생긴다고.
네. 그래요?
예, 남자 조심하라고. 그래요.
이분의 앞으로의 운세는 좀 어떠세요? 뭐 조심해야 될 거 말씀해 주셨고 지금요.
네, 앞으로 운세가요. 지금 앞으로 3년 동안은 금방 지금 쌓았던 거 다 없어져요.
에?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명성도 없어지고, 그리고 자기 그거 뭔가 해결하려고 돈도 막 써야 되고, 그리고 자기 건강도 안 좋아지고, 예, 뭐 그런 쪽으로.
예. 예. 그래요?
예, 이게 제가 보는 게 보여지는 게 다가 아니, 이게 지금 공인들을 가지고 지금 우리가 공인들을 가지고 지금 저한테 주셨거든요.
그렇죠. 예.
근데 우리 할머니가 보시는 거는 그 내면 쪽을 보기 때문에 이게 그 쫓아가가지고 확인할 수도 없는 일일 수도 있겠지만, 지금 이 사람은 앞으로 3년 동안 자기가 쌓아놓은 것 중에서 금전이든 명성이든 건강이든 아니면 가족관계든 그게 많이 없어져.
그렇죠.
지금 이게 앞으로 3년이 더 위험하다고 말을 한다고.
아.
예, 그거 얘기해주기 때문에 얘기하는 거예요, 지금.
네. 네.
그렇게 말씀하세요. 응.
네. 좋습니다. 저도 일반적인 얘기는 듣기 별로 싫어하고 이런 이제 신박한 점사가 전 너무 좋아요.
응. 예. 예. 네. 왜 그러냐면 다른 분들이 다 보셨으니까 내가 뭐 똑같은 거를 계속 보고 뭐 하겠어요?
예.
그래도 부자는 부자네.
그래요.
<laughs> 돈은 있네.
재물복은 있고.
네, 재물복은 있네.
근데 앞으로 3년 동안에 없어진다고 하니까 쌓았던 것들에 대해서.
돈은 있네. 네. 네, 없어져요. 앞으로. 그거를 일단은 <clears throat> 흐트러뜨려야 돼요. 나갈 일이 자꾸 생긴다는 거야. 결국 나갈 일이 생긴다는 거예요.
네.
은연중에 나갈 일이 생기고 지금 많이 아파요.
예. 알겠습니다. 이분은요.
네.
산소 같은 여자이신 이영애 씨예요. 네, 이영애 씨는 지금 일단은 요즘에 예능에 굉장히 많이 나오시더라고요.
아, 예능이에요.
예, 그리고 드라마도 요즘에 나오고 있어서 굉장히 아, 예?
네, 돈 벌러 나왔어요. 돈 벌러 나왔어요.
그래요? 그리고 남편분이 20살 차이 나는 분하고 했는데
네. 네, 돈 벌러 나왔어요. 그리고 되게 예쁘고 산소 같은 여자지만 능력 있지만 이분은요, 앞으로 3년 동안 그거예요.
예.
벌어야 돼요, 자꾸. 그래야 59살이 돼야 한번 재기하실 수 있어요.
그래요?
네, 그래서 지금 부채도 재산이래요.
맞아요.
빚도 재산이래요, 부채도. 보여지는 게 되게 많아요. 돈은 많아요. 그게 빚일지 뭘지 모르냐. 어떤 그리고 실력 있고 능력 있어서 앞으로 3년 동안은 없어져요.
네.
왜 그러냐면 그 배우자로 인해서.
그 남편분께서 지금 뭐 무기 쪽에 방위산업 쪽에 사업을 하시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네.
근데 재산이 뭐 3조라 얘기하시는데 사실은 저희가 알 수가 없죠.
그렇죠.
눈에 보이는 게 다가 아니고요.
네, 네, 네.
우리 선생님께서 무서운 또 공수를 내려주셨죠.
네, 앞으로 3년 동안 그 남편분이 하시는 일이 좀 이렇게 침체기가 오면서 그 사람이 자꾸 뭔가 재기하시려고 벌리시거든요, 지금.
아,
다시 일어나려고 벌리는데 그게 오히려 역효과가 돼서 3년 동안 다 없어져요. 다 없어지기 때문에 그건 그 남편 하는 일이고, 여기 이분은 3년 지나고 나면 전성기 한번 또 오세요.
그래요?
네. 뭐 55살밖에 안 되셨네.
네.
난 또 이렇게 55살.
<laughs>
그러니까 이거지. 너나 잘해?
아, 너나 잘하세요.
너나 잘해 찍으신 분이죠?
네, 친절한 금자씨에서. 네.
너나 잘해, 너나 잘해 하신 분이죠? 그거 찍으셨었는데 사실은 여기 남편이 고집이 너무 세셔가지고 자기가 하고자 하는 일을 못 말리세요, 이분이. 그래서 자기가 그냥 이렇게 나와서 안 그랬으면은 천불 나니까 나오신 거예요.
네.
잘하셨네.
3년 뒤에 안 좋은 쪽 공수를 내려주셨지만 3년 동안에
3년 동안, 3년 동안 올해, 내년, 내후년까지 다 나갈 일이 생긴다고. 남편이 그러니까 막 벌리시나 봐요. 벌리시지만 그래도 59살이 되면, 그러니까 이분 잘 참으시면요, 내 남편이 59살 되면 내 명예가 뜨거나 남편이 한번 재기하세요. 그리고 이분은 59세에 진짜 진짜 명예 한번 뜨실 수 있어요. 뭐 영화를 잘 찍거나 뭐 작품 세 개가 보이거든요.
예. 네.
그 작품 세 개를 잘 찍으신지 큰 상 타시는 게 보여요.
예.
아, 맞아요. 주연상.
네, 알겠습니다.
네.
저희가 앞으로 또 이영애 씨 많이 응원하도록 하겠고요.
네네네. 네.
네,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